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두 대의 CLS 400D를 준비했습니다. 두 차량 모두 4Matic이고요. AMG 라인입니다. 그런데 두 차량 조목조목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너무 달라요. 일단 앞모습에서 확연히 차이 나는 그릴. 지금 제 왼쪽에 있는 검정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세로 그릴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화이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그릴입니다. 둘 중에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차량이세요? 진짜 오늘 영상 재밌을 거예요. 두 차량 모두 차주의 개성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제가요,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구독자의 차를 가져다가 제 맘대로 튜닝하는 컨텐츠를 하거든요. 벤츠를 가져오면 가장 먼저 고려하는 튜닝이 바로 이 세로 그릴입니다. 벤츠 차주들 사이에서도 세로 그릴 상당히 인기가 많거든요. 이 검정색 차량의 전차주도 유행에 민감한 거지. 뭐가 예쁜지 아는 거지. 파나메리카나 세로 그릴을 장착해 놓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고요. 보험 이력 0원에 엄청난 컨디션의 차량이에요. 최초 등록 2019년 9월 9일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32,000입니다. 야, 대단한데? 아니, 왜 대단하냐면 CLS를 타면서 이 보험 이력이 0이라는 게 좀 대단합니다. 이게 나도 모르게 밟게 되는 차종 중에 하나잖아요. 가격 궁금하실 겁니다. CLS 400D 4Matic AMG Line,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검정색 차량은요, 8,600만 원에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쪽 한쪽에는 6실린더라고 해서 6기통 차량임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자, 배기량 2925cc i6 twin turbo고요. 변속기는 자동 9단 변속입니다. 이 차량 풀타임 4륜 구동인 게 특징이고요. 400D니까 뒤에 D가 붙으니까 연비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셨죠. 근데 CLS인데 AMG 라인인데 많이 좋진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동시에 드셨잖아요. 연비는 12.5 정도 나옵니다. 물론 도로 상황과 운전 습관에 따라서 이 수치는 차이가 나겠죠. 제가 운전하면 10도 안, 네. <laughs> 자, 최고 출력은 340마력에 71.4토크고요. 이 차량은 일단 새로운 3.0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사실 평가가 상당히 잘 나오는 엔진이에요. 역사상 디젤 엔진 중에 꽤 괜찮다라는 굉장히 호평받았던 3.0 디젤 엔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1열 도어를 딱 열면서 느껴지는 거, frameless가 너무 예뻐요. 네, 유리 모양이에요. 1열, 2열 모두 예쁩니다. 네, 그리고 그 도어 밑으로 상당히 독특한 패턴의 우드가 장식이 돼 있어요. 이거 실제로 보면 이게 미묘하게 크롬 색깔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이거는 진짜 실제로 보셔야 됩니다. 실내는 전체적으로 블랙인데요. 아시다시피 벤츠는 ambient light의 선구자이자 ambient light의 진짜 종결자. 네, ambient light 너무 예쁘게 쫙 깔려 있어서요. 실내는 진짜 뭘 안 해놔도 너무너무 예쁜 차량입니다만, 제가 왜 여기서 입니다만이라고 말씀드리냐면 두 번째 차량으로 가시면 차주가 뭘 좀 많이 해놨어요. 또 다를 거예요. 네, 일단 얘는 깨끗한 맛으로 보십니다. 아니, 이렇게 ambient light가 화려한데 깨끗한 맛이라뇨? 라고 하실 텐데, 아유, 두 번째 차량 가면은 더 화려한 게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벤츠는 ambient light만으로 굉장히 화려하고요. 그 다음에 그 에어 서스펜션 방식의 air body control이 들어가 있어요. 그것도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댐핑 시스템이 달린 에어 서스펜션 방식으로 이게 그 주행 모드, 이제 드라이브 모드 조절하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서스펜션 세팅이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뭐 본인이 세팅하시면 되는 거예요. 본인에게 어울리게. 나는 서스가 딱딱한 게 좋아. 나는 좀 말랑한 게 좋아. 뭐 이런 거 본인이 맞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HUD요. HUD에 생각보다 정보가 꽤 많이 잡혀요. 네, 두 차량 모두 HUD 달려 있는데 그래서 따로 시선 분산하지 않아도 좋고요. 또 시선을 분산하지 않아도 되는 두 번째 요인은 옛날에는 이제 S클래스가 그랬는데 이제는 뭐 얘도 CLS잖아요. 네, 쫙 연결된 대형 모니터. 네, 이것도 대형 디스플레이가 진짜로 보기도 멋지고 운전할 때 시선 분산도 많이 안 돼서 좋습니다. 자, 이제 2열 공간을 보실 텐데 예전에 CLS 하면 우리가 4인승으로 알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CLS는 5인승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좀 더 이 차를 세단 느낌으로 타고 싶은 사람들에게도 좀 안정감을 주죠. 네, 이 차량 2열 공간 보셨습니다. 5인승이고요. 날렵한 디자인이지만 5인승 헤드룸도 나쁘지 않게 빠져있는 차량이 이 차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CLS 400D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포츠카만 타기는 애매하고 출퇴근으로 출근할 때는 좀 이렇게 살살 갔다가 퇴근하면 이렇게 넥타이 촥 풀고 우웅 하고 밟고 싶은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차주분께서 코일 매트로 1열, 2열을 깔아놓으셔서 매트 오염 없이 보존을 그대로 하셨고요. 이제 트렁크로 가시면 트렁크 매트를 또 상당히 독특한 걸 깔아놓으셨어요. 이게 이렇게 약간 고무 우레탄 재질로 돼 있는데 오염도 없고 cushioning도 돼 있어가지고 트렁크에 뭘 실어놔도 잡소리가 안 나겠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블랙 차량 함께 하셨습니다. CLS 400D 4Matic AMG Line 첫 번째 차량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2019년 9월 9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32,100입니다. 이 차량 파나메리카나 세로 그릴 장착한 거 특징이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보험 이력 0원에 굉장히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8,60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자, 이제 엄청나게 화려하게 꾸며놓은 두 번째 차량으로 가시죠. 뿅! 자, 두 번째 화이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면에 다이아몬드 그릴, 그리고 측면에 굉장히 예쁜, 진짜 이거 딱 제 취향이거든요. 제 취향의 휠과 제 취향의 사이드 미러. 야, 저 오랜만이에요. 사이드 미러를 크롬색으로 바꿔놓은 차량. 네, 그래서 화이트 포스를 뿜뿜 내는 차량이고요. 이쪽 휀더 윗부분에 보시면은 블랙에다가 크롬으로 AMG까지. 그래서 이 차량은 화이트에 블랙과 크롬으로 멋을 낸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릴은 다이아몬드 그릴인데 오히려 샤인 샤인한 게 화이트는 또 어울리네요. 개인적으로는 딱 이게 저 차 세로 그릴 띄어가지고 이 차에 쫙 붙이면 그냥 얘가 제 취향. <laughs> 저는 약간 차를 많이 꾸미는 걸 좋아하거든요. 자, 이 차량은요, 2018년 11월 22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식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두 차량 모두 2019년식 차량이라는 건 맞고요. 출고는 화이트가 몇 달 먼저 했네요. 자, 주행거리는 26,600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보험 이력이 좀 잡혀 있는데 여러 건이 잡혀 있는데 이걸 다 합쳤더니 1,000만 원이에요. 자, 1억짜리 차량에서 여러 건의 보험 이력 모두 다 합쳐서 1,000만 원이라는 거 고려하셔야 돼요. 이게 저는 사실 이 정도 이력이면 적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듣기에 따라서 그럼 많은 거지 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이 차량 AMG 핸들 250만 원 들여가지고 핸들 튜닝을 해놨는데 이게 여러분 그 페라리 보시면요, RPM에 따라서 핸들 위쪽에 불 들어오거든요. 그 페라리 핸들이 너무 예뻐서 이게 타 차종에도 굉장히 유행을 했는데 카본에다가 라이트가 들어오는 AMG 핸들로 튜닝을 해놓으셨어요. 안에 이따 들어가서 핸들 보면은 정말 완전 내 취향. 여러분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크롬 사이드 미러와 리어 스포일러 카본 roof skin rear lip까지 해서 은근히 이것저것 많이 꾸며놓은 차량입니다. 각종 튜닝 비용은 여기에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8,490만 원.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 엄청 shiny shiny하지 않아요? 이 카본 트림도 너무너무 예쁜데요. 핸들이요. 와, 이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카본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너무너무 완전 완전 진짜 예쁜 핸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거 딱 제 스타일이에요. 위쪽에 이렇게 벤츠 마크까지. 그리고 이 차량 1열 도어를 딱 열게 되면은 바닥 부분을 보셔야 돼요. 바닥에 웰컴 램프 딱 벤츠 마크 떠 있는데 요것도 예뻐요. 이것도 벤츠 차주들이 정말 많이 하는 튜닝 중에 하나입니다. 예뻐요. 자, 굉장히 예쁘고요. 그냥 이 별거 아니지만 도어 손잡이 여기 스크래치 많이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 부분도 스크래치 가드를 그 카본 AMG 딱 마크 붙여서 해놓으셨어요. 네, 요런 그 작지만 세세한 것들, 내가 직접 튜닝하면 너무 귀찮은 것들을 전차주가 싹 다 해놔서 되게 좋아요. 이거 이 카본 핸들은 진짜 뛰어가고 싶다. 안 되겠죠? <laughs> 자, 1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HUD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썬루프 있는 거 똑같습니다. 1열 쪽에만 썬루프가 있고요. 그리고 frameless 룸미러랑 이런 등들, 실내 등들 이런 게 그냥 벤츠 느낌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그냥 CLS 자체가 워낙 완성형 차량이기 때문에 참 예쁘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막상 여러분도 타시잖아요. 와, 예쁘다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시트가 굉장히 몸을 잘 잡아줘요. 이 옆쪽에 이렇게 정말 볼드하게 올라와 있는데 정말 몸을 되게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가죽 질도 참 좋습니다. 자, 이제 2열 공간도 보고 오실 텐데요. 2열 공조기도 앞쪽에 LCD 창으로 있고, 그리고 frameless 도어도 상당히 예쁩니다. 2열 공간 보고 오시죠. 뿅! 네, 이번엔 트렁크 공간 그리고 뒷부분도 보고 오실 텐데요. 이 차량 차주도 코일 매트로 깔아놨고요. 순정 매트를 트렁크에 모두 집어넣어놨는데 아마 차량 구입하자마자 코일 매트로 교환을 하셨나 봐요. 순정 매트 상태가 그냥 새 거더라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고 올게요. 뿅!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CLS 400D도 함께 하셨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리면요. CLS 400D 4Matic AMG Line입니다. 2018년 11월 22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6,000입니다. 이 차량 보험 이력 1,000만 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조금만 자세히 말씀드리면 뼈대를 건든 사고는 아닙니다. 네, 사고는 있고 수리 이력이 있지만 뼈대를 건든 수리가 아닐 때 우리는 그 차량을 뭐라고 부르냐면 무사고 차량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제 그런 사고조차 없을 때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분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고차를 보실 때 무사고 차량이라고 돼 있으면 이게 사고가 0이 아닌 거예요. 보험 이력이 0이 아니고 아, 뼈대를 건든 사고가 없는 차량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 사고 이력은 오시면 자세하게 하나하나 내역 소개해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차량 AMG 핸들 250만 원 넘는다는 거, 크롬 사이드 미러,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카본 roof skin, rear lip까지 차주분께서 참 잘 손대놨는데 이게 튜닝이요. 저는 셀프 튜닝을 즐겨 하지만 중고차를 구입할 때는 셀프 튜닝한 차는 잘 안 사요. 왜냐하면 이렇게 전문가한테 맡기는 거랑 셀프로 한 거랑 차이가 나거든요. 이 차량 튜닝한 거는 워낙 제가 튜닝 좋아하니까 좀 꼼꼼하게 봤는데 전부 돈 주고 업체에 맡긴 튜닝이더라고요. 셀프 튜닝 없고 튜닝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핸들 진짜 어떻게 떼어갈 수 없나? <laughs> 너무 좋은데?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믿고 차 보러 오셔도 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8,490만 원입니다. 자, 스타카로 차량 보러 오세요. 다양한 종류의 차, 다양한 컨디션의 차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함께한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리고요, 저희 구독자 3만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33,333번째 구독자님 오시는 날 구독자 이벤트 완전 성대하게 열겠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성대하게 열 거예요. 빠밤! <laughs> 구독 꼭 해주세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뿅!